네, 그렇죠. 그래서 시합들. Match ES니까 시합들이죠. 시합들. 뭔가 이제 어떤 경기, 시합들. 그것도 그걸 바로 matches라 합니다. 뜻이 이제 두세 가지 되는 것도 있죠. 자, 그 다음에 무슨 말은 긴데 어려운 말은 아닙니다. Advertisement 해가지고서 복수형인데 광고. 광고죠, 광고. Advertisement. 근데 이제 영국식 발음은 advertisement예요. Tisement. 그 원어민 선생님들마다 발음이 달라서서 막 헷갈려요. 아니, 어느 분은 advertisement라고 하고 <laughs> 어느 분은 advertisement라고 하는데 보통 advertisement라 한 사람들은 영국령, 영국의 식민지 또는 영국 뭐 남아메리카나 그쪽은 다 advertisement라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미국 사람들은 advertisement라고 하겠죠. 그죠? 우리는 이제 배운 것이 이제 미국식 영어를 배워야 됩니다. 발음을요. Advertisement가 맞습니다. 광고들. 그 다음에 festival. F, 이번 단원이 바로 이번 시간에 페스티벌에 대해서 배우는 것 같아요. Festivals. 축제들이죠. 축제들. 축제들. 그렇죠? 축제에 대해서 배우는 것 같아요. 이번 시간은요. 아, 그리고 여기 이제 뭐 1박 2일, 1박 2일로 놀러 갔어요 할 때는 2 days. 뒤에가 먼저 오네요. 2일이 먼저. 2 days and 1 night. 1 night. 1박 trip. 여행이다 할 때는 이렇게 표현합니다. 1박 2일 우리나라 반대로 2일 1박 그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2 days and 1 night. 2니까 days가 붙이는 겁니다. S가 붙이는 겁니다. 그 다음에 during. During은 during. During은 뭐뭐 하는 동안. 그렇죠? 뭐뭐 하는 동안입니다. 그 다음에 옆에 보면 약간 이렇게 이탤릭체 쓴 게 있는데 이건 이제 우리나라 말을 그대로 이제 영어를 쓴 겁니다. 속초. S-O-K. 속초. 속초. 그렇죠? 속초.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는 게 있어요. 의문문 쓸 때, 묻는 거 쓸 때, 물을 때 where, 어디. 이건 장소에 대해서 물을 때 where이죠. 그 다음에 when, 언제, 언제 하냐. What, 무엇. 그러니까 요거를 구분했으면 좋겠습니다. Various, various show 뭐 그런 말인데 various, V-A-R-I-O-U-S, various. 다채로운, 그쵸? 다채로운, 다채롭다 그 뜻이죠. 다채로운 쇼, 그렇죠. 아, 여기부터는 이제 축제들에 대해서 나옵니다. 축제 종류가 여러 가지 있겠죠. 자, dragon boat 말 그대로 용 중국의 축제 이름인 것 같아요. 용선, 배선자죠, 배선. 용배, 뭐 용의 모양을 하고서 무슨 배를 타나 봐요. 축제 이름입니다. 아, 이거 가끔 TV에서 많이 봤습니다. 토마토, 라토메이티아, 라토메티나, 라토메티나가 맞겠네요. 라토메티나, 라토마토, 라토메티나 축제. 그래서 이제 스페인이죠. 스페인의 토마토 축제. 토마토 축제. 토마토를 안 쓰고 라토메티나라 썼습니다. 아, 이거 말이죠. 리우 카니발. 리우 데자네이루, 브라질 리우 데자네이루의 카니발. 리오 카니발. 줄임말입니다. 리오 카니발. 이거 하도 많이 봤으니까 할 겁니다. 아, 내가 선생님이 이게 옆으로 안 썼는데 여수. YEOSU. 여수. 자, 오랜만에 영어하니까 많이 어색합니다. 저도요. 태권도. 그죠? TEAK 아니죠? 태 KWON 태권 DO 도 이렇게 띄어서 읽으면 더 편하겠죠? 태권도. 잠깐 다른 게 눌리네. 그 다음 pretend P R E T E N D pretend란 말 많이 나와요. Pretend는 뭐뭐 인체하다. 인체하다. 뭐뭐 인체하다 해서 뭐 사람 몸이 아니라 뭐뭐 역할이 내가 만약에 무슨 뭐 리우 카니발 했을 때는 뭐 브라질 사람처럼 하다, 뭐 스페인 사람처럼 하다, 뭐 그게 바로 그겁니다. 이제 역학을 할 때 뭐뭐 인체하라 그 말이죠. Pretend. 자주 나온 말입니다. 이거 pretend요. 그 다음에 make. 오늘 좀 할 얘기가 좀 많이 있네요. 오랜만에 만드니까요. Make, M-A-K-E. Make는 이제 무엇을 만들다 그 뜻이죠. 만들었다. Made, handmade. 뭐 그런 말 많이 들어봤죠. 이거는 누가 만들었다. 만들었다. 예, 알고 있으면 좋겠습니다. Make와 made. 그 다음에 order. Order. Order란 뜻은 여러 가지 뜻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뜻이, 대표적인 뜻이 <laughs> 말도 잘 안 나오네. 명령하다. This an order 하면 이것은 명령이야. This an order 하면 뭐 그런 명령의 뜻이고, 여기 교과서에서는 무슨 차례, 차례를 지키다 또는 줄, 차례나 줄을 뜻합니다. 그렇죠? 이런 말 많습니다. 뭐 in order 하면 순서에 맞춰서 이렇게 하다. 그렇죠? 그런 말입니다.
네, 오랜만에 만드니까 할 말이 많네요. 자, 다 됐습니다. Carry out, carry out, K C A R R Y out. Carry, carry는 이제 carry on, carry 뭐 무슨 지속시키다, 뭔가를 움직이다, 뭐 그 뜻이 있는데 carry out은 지금 움직여라, 지금 실행하라, 지금 뭐 실행하다, 실행하다. 이게 뜻이 더 맞겠죠? 지금 어떻게 해라 그 뜻입니다. 실행하라 그 뜻입니다. 자, 그러면 교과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는 모두먼든과 1박 2일, 2 days, 1 night. 계획을 세워보고 여행 계획을 세우고 발표해 봅시다 합니다. Let's go on a trip to 속초. 속초로 여행 갑시다. I'm going to swim there. 나는 그곳에서 수영을 할 거야. 또는 I'm going to go fishing there. 낚시도 할 거야. I'm going to look at the stars at night. 밤에 이제 뭐죠? 별을 볼 거야. 그 뜻입니다. 갑자기 별이란 말을 생각 안 나네요. 자, 이제 이런 활동도 할 수 있다. 그런 거죠. 여행도 계획도 세워보고 그래서 굉장히 재밌겠죠?
Hello, world.
자, 그 다음에는 이번에는 이제 아까 전에 얘기했다시피 그 여러 나라의 여름 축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듣고서 여기 스페인과 브라질의 그 축제 이름을 쓰는 거네요. 여기 중국은 벌써 용선 축제, 용배 축제입니다. 용배. 그쵸? 들어보겠습니다. 들어보면서 한번 해보세요.
유나야, 너 기분 좋아 보인다. 즐거운 일이라도 있어?
응, 이번 여름에 가족들이랑 머드 축제에 가기로 했거든.
우와, 재밌겠다. 나도 가고 싶은 여름 축제가 있는데.
뭔데?
중국의 용선 축제야.
아, 유네스코 인류 무형문화유산 중 하나라는 중국의 축제 말이구나.
맞아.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I am going to go to the Dragon Boat Festival.
중국 용선 축제는 매년 음력 5월 5일 양쯔강 중하류를 비롯해 중국 전역에서 벌어지는 축제인데 용선 경주, 용선 뱃놀이, 버드나무 쏘기 같은 스포츠 행사도 열리고 경극, 음악, 일각수 춤 등 즐길 거리도 아주 많아.
우와, 중국 전역에서 펼쳐지는 축제라니 규모가 어마어마하겠는걸? 나도 가보고 싶은 외국의 여름 축제가 하나 있어. 바로 스페인 토마토 축제야.
아, 그 유명한 라 토마티나 말이구나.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I'm going to go to La Tomatina Festival.
스페인 남동쪽의 작은 마을인 부뇰에서 개최되는 토마토 축제는 매년 8월 마지막 주 수요일에 열려.
사람들끼리 서로 토마토를 던지는 축제로 유명하잖아.
맞아. 토마토를 던지는 행사는 수요일 1시간 동안만 진행되고 8월 마지막 주 내내 음악, 춤 공연, 거리 행진, 불꽃놀이가 펼쳐진대. 얼마나 신나고 재미있을까?
신나는 축제라면 브라질의 리우 카니발이 최고지.
아하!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I'm going to go to Rio Carnival.
브라질의 리우데자네이루에서 매년 2월 말부터 3월 초 사이 4일 동안 열리는 카니발 말이지. 특히 삼바 퍼레이드가 유명하잖아.
맞아. 삼바 춤을 추는 무용수들, 화려하게 장식된 차량들, 노래를 부르고 음악을 연주하는 악단이 펼치는 삼바 퍼레이드는 리우 카니발의 하이라이트지.
얼른 여름방학이 와서 세계 곳곳에서 열리는 여름축제에 다 가보고 싶어.
나도 나도. <laughs>
네, 여러분들 잘 들었죠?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은 용선 축제, 그 다음에 스페인은 토마토 축제였죠. 토마토. 자, 토마토 축제고, 그 다음에 브라질은 뭐였습니까? 리우 카니발이죠. 리우, 아이고, 아이고, 잘 안 써지네요. 리우 카니발 많이 말했습니다. 자, 그럼 한번 확인해 볼까요? 토마토 축제, 그 다음에 리우 카니발입니다.
Review A.
자, 93쪽에 보면은 이제 리뷰, 복습하는 시간이네요. 그렇죠? 리뷰인데, 대화를 듣고 알맞은 그림의 번호를 쓴 후에 어울리는 어구와 연결해 봅시다. 어구란 말은 그 단어의 모임입니다. 모임. 말이 좀 어려웠네요.
1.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I'm going to feed the dogs.
자, feed the dog.
2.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I'm going to go on a trip to Yeosu.
3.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aturday?
I'm going to do taekwondo.
자, 지금 이제 훅 지나갔는데 첫 번째 feed the dogs, feed the dogs 첫 번째고, 두 번째 trip to 여수죠. 여수를 간다. 그 다음에 태권도, 그렇죠? 태권도 매치가 있었죠. 자, 그러면은 이거에 맞춰서 우리 한번 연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I'm going to feed the dogs. Feed the dogs. 자, 강아지 키우는 것에 대해서 할 말은 많이, 많이 있습니다. <laughs> 다음 두 번째, go on a trip이죠. I'm going to go on a trip to 여수. 여수로 간다. 그렇죠? 세 번째, I'm going to do 태권도. 태권도를 할 예정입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세요.
1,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I'm going to feed the dogs.
2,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I'm going to go on a trip to Yeosu.
3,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aturday?
I'm going to do taekwondo.
자, 그렇죠? 자, 우리 맞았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렇죠? 자, 첫 번째 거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I'm going to feed the dogs.
자, 두 번째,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I'm going to go on a trip to Yeosu.
세 번째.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aturday?
I'm going to do taekwondo.
자, 그렇죠? 자, 그러면 그 다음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Review B.
그림의 상황에 맞게 친구와 이제 실제 대화를 해보는 겁니다.
1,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I'm going to plant flowers.
자,
2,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I'm going to go to a concert.
That's a good plan.
자, 첫 번째 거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weekend?
I'm going to plant flowers.
그렇죠? 두 번째 거. 두 번째는 이제 주고받는 거네요.
What are you going to do tomorrow?
I'm going to go to a concert.
That's a good plan.
네, 연습 잘 됐죠? 그 다음.
Review C.
자, 그림을 보고 대화를 이제 완성해 보는 겁니다. <laughs> 완성해 보고 또 그거에 맞게 이제 완성해 보면서 이제 숫자 써보는 거죠. 이게 어떻게 되냐. 자, 그럼 보겠습니다. 첫 번째 볼게요. 지금 뭔가 이제 수진이 같은 이 여자이면 수진이에요. 수진이가 여행도 가고 그 다음에 야구 경기도 하게 됐네요. 그러니까 딱 보니까 남학생이 이 친구한테 이번 여름에 뭘 할 거니 물어보는 겁니다. 물어보니까 나는 여행도 갈 것이고 그 다음에 야구 경기도 관람할 거야. 뭐 그 뜻입니다. 그러면 이게 순서 한번 맞춰볼까요? 순서 먼저. 그러면 수진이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수진, 수진이죠. 수진, 수진아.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이번 여름 방학 때 너는 무엇을 할 예정이야? 하니까 가장 먼저 올 것이 이제 부산이 먼저 와야겠네. 그렇죠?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에, 자, 첫 번째 거에 이걸 한번 화면 확대해 볼게요. 선생님 하는 걸요. 자, 첫 번째 거에 I'm going to go on a trip이죠. Trip. Trip to 부산. 나 부산 여행 갈 거야. 지금 요거 말한 거죠. 부산 여행 가니까 당연히 이 남학생 이름은 안 나왔지만 남학생 이름이 또 물어보겠죠. What are you죠. What are you? What are, 두 번째 문장이죠. What are you going to do? To do. 그곳에서 무엇을 할 거니? 너는 그곳에서 무엇을 할 거니? What are you going to do there? There는 부산이죠. 부산. 부산에서 무엇을 할 거니? 하니까 이제 뭔가 대답이 와야겠죠? 이건 아니고 세 번째 이제 수진이 얘기겠죠. I'm going to 야구 경기를 보는 거니까 관람하는 거니까 watch가 나겠죠. Watch. 그렇죠? WATCH. 우리는 see를 써도 돼요. 근데 see는 그냥 내 눈에 보이는 거죠. 보이는 거고 watch는 내가 힘줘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는 I'm going to watch가 맞습니다. 관람하는 거니까 watch a baseball game there. There는 역시 또 부산이죠. 부산에서 이게 야구 경기를 볼 거야. 그 뜻입니다. 마지막으로 that's a good 계획이구나. That's a good plan이구나. 맞습니다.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한번 들어볼게요.
Sujin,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I'm going to go on a trip to Busan.
What are you going to do there?
I'm going to watch a baseball game there.
That's a good plan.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수진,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그러면 이번 여름에 넌 무엇을 할 거냐?
Sujin, what are you going to do this summer?
I'm going to go on a trip to Busan.
부산으로 여행 갈 거야.
What are you going to do there?
넌 거기서 뭐 할 건데?
I'm going to watch a baseball game there.
아, 그러니까 야구 경기를 볼 거다. 그 말입니다.
That's a good plan.
좋은 계획이구나. 네, 오늘 수업 어땠나 모르겠습니다. 아, 선생님도 이제 하도 오랜만에 영어를 씻다 보니까 좀 어색했는데 나중에는 좀 약간 풀리더라고요. 자, 여러분들도 영어 공부 이제 너무 멈추지 말고 날씨가 더워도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날씨가 더울수록 영어 공부를 열심히, 열심히 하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